잔인한 봄입니다. 연례 행사처럼 반복되는 민주당의 힘자랑에 헌법 정신은 무너지고 민주주의는 파괴되고 있습니다. 국민께 송구스럽게도 국민의 힘만으로는 불법의 권력에게 면죄부를 주고 국민의 인권을 짓밟는 검수완박을 막아낼 수 없습니다. 이 모든 혼란을 종식하고 제자리로 돌려놓을 수 있는 방법은 송구스럽지만 국민들께서 나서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이 점을 호소드리고자 두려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권력을 가졌다 해서 범죄가 처벌받지 않고 죄가 징벌되지 않도록 힘을 보태어 주십시오. 돈 없고 빽 없는 약자가 범죄의 피해를 구제받지 못해 억울하지 않도록 힘을 모아 주십시오. 검사가 수사와 기소를 하고 경찰이 수사 보조를 하는 우리 형사사법체계는 칠십여 년에 걸쳐서 구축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선을 통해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자 즉시 민주당은 사회적 논의도 무시한 채 온갖 편법, 탈법, 꼼수를 동원해서 입법 쿠데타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국가수사 절차상 큰 혼란을 야기하고 국민 불편을 가중시킬 것이 뻔한데 왜 이런 무리수를 두는지 정상적인 사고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복잡한 범죄 현장에서는 누가 가장 큰 이익을 얻는지를 짚어보는 게 범인을 체포하고 정의를 구현하는 지름길이라고 합니다. 한껏 힘자랑하고 계신 민주당 의원님들께 묻습니다. 이 법이 통과되면 누가 가장 큰 이익을 보게 됩니까? 이익 없습니다. 탈탈 털어보십시오. 산적한 모든 민생 문제를 제쳐두고 지금 당장 통과시켜야 하는 특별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민주당이 대선에서 승리했다면 이렇게 황급히 처리했겠습니까? 그 이유는 국민도 알고 민주당도 알고 저도 압니다. 누구를 지키고 보호하고 싶으신 겁니까? 국민을 위한 것이라고 그렇게 국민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꼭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십시오. 국민 앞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민주화 운동을 일생의 훈장으로 여기는 의원님들이 민주당에 많지 않습니까? 의원님들이 당시 목숨 바쳐 쟁취하고자 했던 민주주의가 지금의 국회의 모습입니까? 악법 통과를 위해 의원 당적까지 조작하는 걸 어떻게 두고 그만 보고 계십니까? 우리 헌법 사십육 조는 국회의원은 국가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있는 본회의장에서 국회의원 선서할 때 그 양심이 남아있다면 지금이라도 입법 폭주를 중단해 주십시오. 역사의 죄인으로 남고 싶지 않다면 부정한 발걸음을 멈추어 주십시오.
문재인 대통령님, 국민 다수는 민주당이 검수완박법 처리를 끝내면 최대 수혜자는 문 대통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 있고 떳떳하다면 법률안 거부권 행사로 본인 말씀을 책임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국민 전체의 이익에 반하는 것이 분명한데도 민주당이 밀어붙인다고 해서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그것이야말로 권력 분립의 원칙을 관철해야 할 때 그것을 포기하는 무책임한 행동입니다. 민주당 의원님, 국민께 물어봅시다. 이런저런 핑계대지 말고 피하지 말고 검수완박이 국민을 위한 거라고 하셨죠. 국민을 위한 것이라면 진짜 국민을 위한 것인지 권력 수혜의 수단인지 국민께 답을 달라고 합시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국민을 위해 반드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소수 기득권자가 아닌 국가와 국민을 위해 아닌 걸 아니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용기 있는 결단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